제가 카드를 좀 뽑았는데 이거는 지금 불교에서 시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리딩을 하다가 스님 앞장서는 사람이 누군가 하고 좀 찾아보려고 하다가 카메라를 켜놓고 했어요. 그래서 한참 시간이 지나서 제가 다시 카드는 그대로 놔두고 벌써 한 번 읽었다가 그 리딩에서는 해결이 잘 되는 거로 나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 리딩을 하는 도중에 이렇게 돼가지고 좀 시간을 좀 낭비했어요. 그런데 그 스님을 찾아본다 그러다 켜놓고선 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어요. 저는 그 사람들이 지금 뭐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변명을 하고 불교계를 뭐 보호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종교 편향이다 어쩌다 이렇게 해서 말을 하는데 저는 그 말 믿고 싶지 않아요. 왜? 사과했잖아요. 굉장히 여러 번 사과했어요. 사과하고 잘못했다 그랬어요. 그런데도 문재인 네가 나와서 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치적인 목적이 있다고 저는 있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나요? 진짜 부처님의 제자들이라면? 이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불교를 탄압을 한다든지 불교에게 부당한 짓을 정부가 했다든지 그거는 이해가 가요. 자기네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고 한 사람이 정치가가 말을 과감하게 과대하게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틀린 말도 아니에요. 산을 미리 막아놓고 불교 신자 아닌 사람들한테까지 돈을 받는데요. 그러면 그게 도둑놈들이지 뭐예요? 그렇잖아요. 종교와 상관이 없죠, 이것도. 그러면 자기들이 자성하고 반성하기는커녕 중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때로 몰려 나와가지고 네 대통령 네가 나와, 이것 이놈들이 와봐야 소용없으니까 이런 식의 모습은 스스로 얼굴에다 똥칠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이 사람은 그 앞장서는 그 중이에요. 이 사람이 그 스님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독재적이고 굉장히 이 사람 역시 저는 정치적인 입김이 들어갔다고 봐요. 이 정부를 공격하기 위해서 다른 쪽에서 입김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 70% 정도 되는 스님들은 반대했어요. 그 시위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왜? 사과하고 그냥 마무리 졌어야 되는 거예요. 지네들이 잘못한 게 없는데 정부에서 핍박을 하면은 당연히 다 들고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이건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억지로 우기는 거예요, 지금. 지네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그 돈 받는 걸 악착같이 하기 위해서. 밉상이에요, 밉상. 개신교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똑같은 거예요, 둘 다. 그리고 그러니까 종교는 다 똑같아요, 제가 볼 때. 똑같아요. 누가 더 낫고 좋고 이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사람 역시 자기 모든 것을 내 뜻대로 남들 말을 듣지를 않아요, 이 사람은. 남들 말 듣지도 않고 욕심도 굉장히 많아요. 욕심도 굉장히 많고 아마 성질도 굉장히 좋지 않을 거라고 느껴져요. 성질도 좀 좋지 않고 돈 욕심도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돈 욕심도 많고. 근데 윤석열 씨도 같은 카드예요, 사실은. 근데 앞장서는 스님도 같은 카드예요. 그리고 잘 합쳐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화합이 되지가 않고 서로 뜻을 맞춰서 그 화해를 하라고 이제 사과를 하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요, 당분간. 그리고 끝까지 밀어붙여요. 끝까지 밀어붙이고 집착을 해요. 자, 우리가 이겨야 된다. 그런데 뒤에 입김이 들어갔어요. 제가 왜 그런 말 하냐. 다 나왔어요. 뒤에 나쁜 외압이 들어간 거예요. 누군가가 그 중에 몇몇에게 돈을 주고 뭔가 시켰어요. 그렇게 하라고. 밀고 나가라고 계속. 민주당 시끄럽게 하기 위해서. 결국은 결론은 이재명 타격줘라 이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잘 안 돼요. 굉장히 집착을 하고 굉장히 나쁜 의도로 계속 밀어붙이게 돼요, 당분간. 그런데 그게 잘 되질 않아요. 데스 카드가 나왔어요. 잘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서 그렇게 돼요. 뜻하지 않은 일이. 좋지 않은 운기가 들어온다 이거예요. 그리고 다시 화해를 하기는 하는데 국민들에게는 좀 씁쓸한 쓴맛을 남겨주고 이게 이렇게 해결이 돼요. 종교가 항상 어떤 나라에 큰일이 있을 때 옛날에 사명대사 그 스님이 임진왜란 났을 때 승병을 일으켜서 외놈들을 물리치고 이랬어요. 정말 그런 스님들을 본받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시끄럽게, 안 그래도 시끄러운데 더 시끄럽게 하고 있어요. 민주당에서 사과 안 하고 정청래 의원이 사과 안 하고 내가 왜 해? 이랬다면은 100번 1000번 이해를 해요. 그런데 전부 다 사과를 몇 번씩 했어요. 꼴 보기 싫게. 이 사람들이 지금 하는 대응 방식은 꼴 보기 싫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청래 의원 입장에서 이번에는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정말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겠다고 노력하시는 스님들이 몇 분 계세요. 굉장히 유명한 스님 계시죠. 늘 대중들과 대화하면서 사람들에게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정말 자기의 시간을 다 바치는, 거기서 돈을 챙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조건 봉사해요. 그런 스님도 계시고, 또 어떤 스님은 늘 정의의 편에 서서 내가 옳다고 믿는 것에 대해서 돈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옳다고 믿는 것을 항상 주장하는 스님도 계세요. 그런 스님들 보면 돈과는 거리가 먼 스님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올바른 주장을 피력할 수 있는 거예요. 주장할 수 있고. 그런데 돈을 쫓는 사람들은 돈에 덮여 있기 때문에 자기의 내면의 소리를 듣지를 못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와서 떠드는 사람들은 권력 욕심, 돈 욕심, 힘을 향한 그런 의지, 열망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부처님이 가르친 가르침은 개뿔 쥐한테나 줘라 그러는 행위를 하고 있죠. 자기 자신들의 입으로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루고 있을지 모르지만 아무리 중옷을 입고 앉아서 목탁 두들기면서 나무아미타불을 외치면 뭐예요? 하는 짓은 양아치 딱 그건데, 사기꾼 딱 그건데, 예를 들어 사기꾼들, 양아치들 중복 안 입고 목사님 옷 안 입고 이런 사람들 하는 짓하고 다를 게 뭐 중옷을 뭐하러 입고 있어요. 벗고선 나와서 그냥 생활하지 차라리. 스님이 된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자기가 왜 중이 됐는지도 몰라요. 정청래 의원이 입장에서 제가 보는 거예요. 정청래 의원은 정청래 의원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보세요. 타워 카드예요. 이게 이 사람이 말을 좀 이렇게 막 하는 건 있지만 틀린 말을 하고 이러진 않아요. 사실은 대부분 바른 말을 해요. 그리고 사람이 자기 주장이 강하다 뿐이지 이 사람이 질이 나쁘고 이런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한테 큰일 안 생겨요. 잘 벗어나요. 잘 벗어나고 굉장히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을 공격을 많이 해요. 공격을 많이 하고 싸움을 걸어가고 막 이 정청래 의원을 죽이겠다고 덤비고 이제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내부에서도 막 찍어 눌러요. 그래서 당분간 조금 힘든 약간의 그런 기간은 거치지만 결국은 잘 해결해 나가요. 잘. 걱정도 좀 하고 불안정한 시간도 조금 거치고 잘 통제를 해요. 근데 당분간은 조금 조심을 할 거예요, 이분이. 조심하고 약간의 자숙의 기간을 갖게 돼요. 그 바람에. 조금 스탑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잘 해결돼요. 이 사람이 그것 때문에 큰일이 생기고 이러지 않아요. 여기까지 불교 시위 이런 사태가 잘 진정이 될까로 읽어드렸어요. 고맙습니다.